9월 27일 쉴만한 물가교회 온라인 새벽 예배에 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우리들은 이사야서 54장 9절에서 10절의 말씀을 근거해서 회복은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입니다 라는 제목을 가지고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해 보겠습니다. 여호와의 종의 사역을 통하여 이스라엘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서 죄 용서함을 받았다고 하면 그들은 하나님의 은혜에 관하여 생각을 해 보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의 문제를 해결시켜 주시고 난 이후에 54장의 말씀에서 회복에 관하여 우리에게 강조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 회복의 시작점은 가정에서 시작이 되어져서 황폐한 성읍이 다시 회복되어지는 놀라운 결과를 가져온다는 사실을 우리가 말씀을 통하여 생각을 해 보았습니다. 그러므로 이스라엘의 백성들은 창조주 하나님을 믿고 더 이상 두려워하거나 놀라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믿음으로 행동하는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이러한 삶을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의 백성들의 죄로 인하여 그들을 잠시 멀리 하셨지만 이제는 긍휼과 하나님의 언약적인 신실하심으로 이스라엘의 백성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라고 약속하고 계십니다. 우리들은 긍휼이라고 하는 이 단어를 생각을 해 보았는데, 긍휼이란 잉태한 여인이 태아를 돌보듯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백성들을 돌보시는 모습이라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하여 깨달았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백성들에게 긍휼을 베풀어 주시고 언약적 신실하심으로 하나님의 자비하심을 베풀어 주신다고 하면 이 모습은 어떠한 모습입니까? 우리 다 함께 본문 9절의 말씀을 읽고 생각해 보겠습니다. 이는 내게 노아의 홍수와 같도다. 내가 다시는 노아의 홍수로 땅 위에 범람하지 못하게 하리라. 맹세한 것 같이 내가 네게 노하지 아니하며 너를 책망하지 아니하기로 맹세하였노니. 하나님께서 이사야서 54장의 말씀에서 노아의 홍수를 언급하고 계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우리들은 에녹의 아들 므두셀라가 969세가 되던 해에 이 므두셀라의 손자 노아가 600살 때에 노아의 홍수가 발생했다는 사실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노아의 홍수 이후에 무지개를 보여주시고 약속하고 계신 내용도 우리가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백성들을 다시는 물로 심판하지 아니하시겠다라고 하는 이 약속의 말씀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백성들의 죄를 용서해 주시고 긍휼을 베풀어 주신다고 하는 이 말씀과 연결이 되어져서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계시다는 사실을 우리가 깨닫게 되어지는데, 우리 다 함께 창세기 9장 15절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내가 나와 너희와 및 육체를 가진 모든 생물 사이에 내 언약을 기억하리니 다시는 물이 모든 육체를 멸하는 홍수가 되지 아니할지라. 이렇게 하나님께서 노아의 홍수를 상기시키시면서 이스라엘의 백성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고 하면 이 은혜는 어떠한 모습으로 우리에게 다가옵니까? 우리들은 세 가지 가능성을 생각을 해 볼 수 있는데, 그 첫 번째는 다시는 이스라엘의 백성들에게 이방인들의 공격이나 기근이 없을 것이다 라는 의미로 생각을 해 볼 수 있고, 그리고 두 번째는 다시는 하나님의 진노가 노아의 홍수처럼 가혹하게 다가오지 아니할 것이다 라는 의미로도 생각을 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로 여호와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며 나아가는 이스라엘의 백성들은 멸망하지 않는다는 의미로도 생각을 해 볼 수 있습니다. 이 세 가지 가능성 가운데에서 우리들은 두 번째와 세 번째의 가능성에 집중을 해서 오늘의 말씀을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백성들이 이 바벨론의 포로 생활을 하고 있는 이러한 이 모습을 노아의 홍수와 비유를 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이러한 비교를 통하여 하나님의 심판이 노아의 홍수를 통하여 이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임한 것처럼 언약의 백성들이 죄로 인하여 하나님을 멀리하였을 때에 하나님의 심판이 임한다는 사실을 우리가 깨닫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상황 가운데에서 곧 노아의 홍수 가운데에서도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는 노아의 가족들은 방주 안에서 구원을 받은 것처럼 남은 자들, 곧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는 자들은 그 마지막 시간에 하나님의 심판으로부터 구원을 받는다는 사실을 우리가 깨닫게 되어집니다. 더 나아가서 하나님의 심판이 이제 더 이상 이스라엘의 백성들에게 노아의 홍수처럼 가혹하게 다가오지 아니한다는 사실도 깨닫게 되어지는데, 우리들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언약의 백성들에게 긍휼과 자비를 베풀어 주시는 모습을 통하여 이 의미를 다시 한번 깨닫게 되어집니다. 하나님께서는 본문 10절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약속하신 이 메시지가 지켜질 것이라는 것을 화평의 언약의 메시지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다 함께 본문 10절을 읽겠습니다.
산들이 떠나며 언덕들은 옮겨질지라도 나의 자비는 네게서 떠나지 아니하며 나의 화평의 언약은 흔들리지 아니하리라. 너를 긍휼히 여기시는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느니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하고 계신 내용이 무엇입니까? 산들이 옮겨지고 언덕이 흔들린다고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맺은 이 화평의 언약은 흔들리지 아니한다라고 약속하고 계십니다. 우리들이 이 화평 곧 평화의 언약에 관하여 생각을 해 보아야 하는데, 평화라고 하는 이 단어를 우리들은 이 히브리어로 샬롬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다는 사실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백성들과 샬롬의 언약을 맺으신다고 하면 결과적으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회복시켜 주셔서 처음 아담이 하나님 앞에서 죄를 짓지 아니한 이 모습으로 회복시켜 주시고, 그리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이러한 모습으로 회복되어진다는 사실도 우리가 깨닫게 되어집니다. 결과적으로 회복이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해 주셨을 때에 하나님과 하나님의 백성의 올바른 관계가 회복되어진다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들은 하나님 앞에서 샬롬의 관계로 살아가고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화평의 언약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제시하고 계시고, 그리고 이 화평의 언약을 맺고 계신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샬롬을 허락해 주셨을 때에 여호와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하는 것처럼 우리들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야 합니다. 이러한 삶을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는 언약의 백성들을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십니다. 오늘 하루의 삶이 이러한 복을 얻는 하나님의 사랑이 가득 차고 넘치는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셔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회복시켜 주시는 모습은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의 관계가 회복되어진다는 사실을 말씀을 통하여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의 삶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고 신뢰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